언어를 혼잡시켰죠. 그래서 더 이상 같이 탑을 쌓을 수 없겠죠. 그러니까 결국 그들이 흩어지죠. 누가, 누구끼리나 흩어졌겠어요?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 그죠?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거기서 흩어져 버려서 뿔뿔이 헤어져 버렸어요. 한마음이 되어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로 하여금 당을 지어서, 그렇죠? 당을 지어서 자기와 뜻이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당을 지어서 흩어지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탑을 쌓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 당을 짓는 것이 누가 당을 지어요? 뜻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당을 짓는 거예요. 안 통하는 사람과 당을 지으면 얼마 못 가서 다시 헤어져요. 당을 지어서 흐트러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구절에 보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바벨탑을 쌓던 현장에 더 이상 사람들이 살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황폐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탑을 이제 하나님이 무너뜨려버려 더 이상 탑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살지 못하도록 완전히 흐트러버립니다. 황폐하게 만듭니다. 소돔 고모라 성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바벨탑을 쌓는 하나님 말씀 어기고 범죄하는 길로 나갈 때 하나님은 소돔 고모라 성에 있던 그곳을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황폐한 땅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칠, 삼십삼 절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때 하나님 그 백성들을 여러 민족들에게 흩으시고 그 성읍과 땅은 황폐하게 만들어버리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바벨탑. 여러분 안 쌓습니까? 수없이 많이 쌓았어요. 큰 거 작은 거 수없이 많이 쌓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바벨탑인지 몰랐어요. 아니, 바벨탑인지 알면서도 우리는 쌓는 겁니다. 왜? 멋있으니까. 주변 사람이 멋있다고 하니까. 능력 있다고 하니까. 실력 있다고 하니까. 부럽다고 하니까. 쌓는 거예요. 그러다가 무너지는 거예요.